와, 씨. 엄청나네. 오늘은 매직 trackpad 팔려고. 맥북 팔아가지고 이 매직 trackpad 중고로 내놨는데 바로 팔려가지고 지금 중고 직거래 기다리는 중. 한 번 쓴 거. 야, 이거 내가 맥을 이렇게 버려버릴 줄 몰랐네. 한번 봐보십시오.
네.
리얼 한 번밖에 안 쓴 겁니다.
아, 진짜요?
네, 아주 영롱한 겁니다.
오, 스티커까지.
네, 다 있어요. 깨끗하죠?
네, <laughs> 만족합니다.
네. 아, 제가 옛날에 살이 되게 많이 쪘었는데 이게 지금 한 50여 킬로를 뺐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살이 늘어나가지고 이제 운동을 하다가 하다가 이제 그게 제거하는 수술?
네.
늘어난 살을 제거해 여기 배를 깐 다음에 이어 붙여가지고 지금 여기 그런 상태거든요.
아, 네. 아, 네, 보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직거래 팔아버렸어. 바로 팔아버리지 내가. 오늘의 저녁밥 햄버거 패티 잘 먹겠습니다. 왜 새들은 대가리를 앞뒤로 흔들면서 다닐까? 이거 뭐가 났냐 여기? 지금 완수가 남양주에서 넘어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한욱이랑 승민이랑 애들 만나기로 했는데 낮에 할 게 없어가지고 홍대 무신사 갔다가 옷 구경 좀 하고, 또 완수가 12월 달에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생일 선물 해줄 수 있는 거 뭐 있나 한번 같이 찾아보려고 완수를 불렀습니다. 제가.
다 봤나?
옷 좋다? 어디 거냐?
이거 한번 보세요. 네.
우리 온 곳이 어디냐 지금?
이거 홍대 입구죠, 홍대 입구.
홍대 입구. 자, 그럼 퀴즈.
<laughs>
홍대에 미친 사람을
네. 너무 쉽지 않아요.
뭔데?
홍대광.
홍대강?
홍대광 아니에요, 홍대광?
홍대강. 아니야. 홍대 미친 사람은 그냥 홍대 미친 사람일 뿐이야. 홍대강이 이름일 뿐이고.
역시.
아니, 홍대강은 그냥 홍대강일 뿐이지.
그죠, 그죠.
홍대 미친 사람은 그냥 홍대 미친 사람일 뿐이라고.
홍미사.
아, 다 하반신 안 나와.
아, 그죠?
어. 잠깐만, 이거 내 거, 이거 보고 약간 의심하는 것 같은데?
혹시나 해서.
눈을 못 떼네.
아, 기압이 많이 빠졌네요, 좀.
뭘 보고? 뭘 보고?
난 길 가면서 이어폰, 휴대폰 절대 안 되죠.
아, 그래?
안 되죠, 안 되죠. 최강목 각도 이상.
아,
원래 휴가 갔을 때 진짜 A급으로 입고 가야 돼, A급으로. 이거요.
어.
맛있겠는데? 치즈버거 좋아요.
이렇게 진맛이래. 아니면 버거리버거 먹던가. 왜냐면 여기 또 버거리버거니까. 그게 시그니처 아닐까?
아, 뭐 먹지? 완벽 구도시. 잘 먹겠습니다.
네가 산 건데 왜 나한테 잘 먹겠다.
소개했으니까.
아,
사이즈가요.
응. 이거 설마 내 거야?
이거 맞아요?
<laughs> 맞. 야, 이 새끼 너무 개 많은데?
아니
아니,
이거 맞아요?
이거만 내가 휘핑 많이 달라고 하긴 했는데 이게 너무 많은데?
이 정도면 반항인데 반항?
아니 이거 나 설마 멀리서 보고 저 내 거야? 설마 설마 했는데
인심이 좋은 건가?
스타벅스 왔는데 휘핑크림을 무지막지하게 때려 드셨습니다.
오마.
이제 너무 많은데? 오늘도 역시 화이트 초콜릿 모카. 이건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안 떠져.
숟가락을 달라 할까요?
아니 아니. 이렇게 씨.
아이스크림처럼 먹어야지.
아이씨.
맛있어요.
Good이야 good. 이거 진짜 뭔지 간지가 난다.
대박이에요.
아주 기분 좋아 보인다.
아, 그럼 오랜만에 flex 좀 했습니다.
와우 씨.
이게 바로 돈 쓰는 맛.
돈 쓰면 기분 좋잖아, 그지?
아, 그럼요.
더 기분 좋게 해줄까?
네?
기분 좋게 해줄까?
어떻게요?
돈 쓰면 기분 좋으니까.
아, 저한테.
아,
자기 자신한테.
지금 이제 완수랑 무신사 갔다가 옷 사고 이제 한욱이랑 승민이 만나러 여의도로 넘어가는 중.
넘어가는 중.
Good. 승민이도 있었네? <laughs> 뭐야, 혼자 있는 줄 알았네.
아,
어떡하지?
조금 보세요.
네네네. 네. 아, 네 가지고 리필은 두 가지씩.
조금 다 해도 괜찮아요.
네.
조금씩 보고 옛날 어른들 참수제 약으로 먹는 거예요. 먹을 필요는 없지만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고기가 그냥 두툼하네. 어? 야, 이거 씨.
어? 그거 가져올까? 뭐? 참기름? 참기름에 소금?
그래라. 오늘의 음식 영등포 밤새 먹소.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이 몇 월 달이지?
지금이 3월 달로 잡아야 돼.
3월 달을 잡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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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로 해요.
몇 월 달을 잡아야지. 오늘로 하자 그냥 이거는.
리얼로 가야지.
오늘 할 일.
돌리면 되잖아 이렇게.
야, 먹으면서 해.
와우.
와우.
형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역시.
Good.
아주 good. 너무 좋다.
와, 근데 이거 진짜.
튀김이 별로 없지만 안에 속살이 맛있다.
튀김이 얇아서 뭔가 더 바삭한 게 없지 않아 있어. 짠.
위하여.
원래 있지 않냐 근데 그거?
약국 가는 중. 안녕하세요. 제가 뭐지? 복부 수술을 해가지고 힘을 막 못 줘요.
아, 네네.
근데 약간 변비? 그런 것 같아서 좀 이렇게 그거를 약간 물처럼 변하게 하는 그런 마법의 약 같은 건 없을까요?
아, 물처럼 아예
약간 힘을 최대한 안 주고 이렇게 쭉.
변을 볼 수 있는 약이요.
네, 뭐 그 변비약인가 그게?
아, 네네. 아침, 점심, 저녁 드시다 보면 아마 신호가 올 거예요. 근데 특별히 네, 물을 한 컵 이상은 드셔야 돼요.
아, 이거 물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건가? 아, 네, 지금은 머리 자르러 가는 중. 머리가 거지 됐죠 지금. 네. 내가 원래 곱슬머리인데 곱슬이 너무 심해가지고 길러볼까 하다가 지금 머리 자르러 가는 중입니다. 못 버티겠어 곱슬머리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먹고도 출근하고 반나절만 지나면 또
들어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또 뵐게요.
네. 네.
머리 컷했디. 아, 머리 컷하니까 좋다. 깔끔하네 그냥. 어? 깔끔해. 안녕하세요. 광민이가 아니었다. 광민아, 집 잘 찾아온다.
네. 그럼요.
와, 우리 집 오자마자 서브웨이랑 치킨랩 하나 푸파. 와, 거뜬하다.
알죠?
잠깐만, 뭐지? <laughs> 광민아, 이 카메라의 눈은 나의 눈이야. 너 나의 눈을 때린 거야.
음.
I'm so sick. 야, 저 청재킷이랑 입어봐.
네.
아, 맞아야 될 텐데 안 맞으면은.
잘 어울리는데요?
아니,
헐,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한 번 입었어.
아, 진짜요? 근데 왜 뿌리세요? 이게 크다고요?
어허. 야, 이거를 샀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때 이후로 내가 십몇 킬로 빠져가지고. 괜찮지?
네. 크림이랑 차량용 방향제랑 하다 보니까 이제 한 4개 정도 됐단 말이에요. 집에 놓는 것까지 해서. 근데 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만만치 않. 조말론 건데.
그러니까요.
물 묻혀줘야 된다던데?
그냥 묻히는.
뭐라고?
그냥 근데 거울이 없는데 어떻게 면도를 해요?
그냥 감으로. 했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내복을 입었단 말이야. 이게 좋겠군. 카키색. 여기다가 바지 어떤 거 입을까?
바지요? 저 카키색이요.
이거? 카키.
네, 카카.
하체만 살짝 가리는 거. 조심하라고 하더라고. 어때?
좋아요.
그러고 아, 오케이, 결정했어. 오늘은 발마칸이다. 이 코트 별로?
아니요?
N?
공유 같은데요? 좋아요.
나쁘지 않지?
좋은데요?
오늘은 코엑스 가는 날.
자, 저 관종, 저 앞에 나와 있는 저 관종. 강민아, 미션. 가서 반갑다고 악수 한번 해.
어이, 반갑다.
바이. 뭐야 이거.
계속 만지.
어딜 만지라고? <laughs> 아니 형씨 어딜 만지라고?
뭔 소리야?
만지라며 자꾸.
뭐야?
뭐 났다 코 밑에.
여기, 여기. 영민아, 너 대단하다.
<laughs>
네. 너 상석에 앉았네.
아 너무 킹 받는데?
보러 다녔다.
아니 카라 내리면 안 돼?
이게 무엇이야?
에바야.
보러 다녔다!
아우, 아우 시끄러 시끄러.
보러 다녔다!
난다.
네, 저희는 코엑스에 왔습니다. 왜 왔냐? 요즘 또 넷플릭스 지옥이 또 엄청 흥하잖아요.
제발 조용히 좀 마셔. 제발 조용히 좀.
흥! 일로 와.
이걸 여기서 찍는다고?
아니, 이렇게 됐어. 가자. <laughs> 오씨. 미안하지만 생긴 건 웃기게 생겼다. 손 흔들어! 다 나왔어? 전신 다 나왔어?
네.
오케이. 오늘의 운세.
그게 뭐야?
이거 하면은 운세가 나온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안 닮았는데? <laughs>
아니야, 유아인 같은데?
나 이제 리얼 유아인 같은지 모르겠어.
어디를 봐서?
그래?
나 아이키인 줄 알았어.
어?
아이키.
아이키. <laughs> 아이키 닮았다. <laughs>
카라 올린 게 나아, 내린 게 나아?
올린 게 나아요.
이게 이제 유튜브에 올라오면 100% 애들이 뭘 한다 이거.
아, 내려. <laughs>
오, 겨울 남자. 겨남, 겨남.
세 개 중에 하나.
유난히.
네. 네.
가까운 거리는 걸으십시오. 자전거, 저 지금 대수술해서 자전거 못 하는데요. 이게 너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뭔데요?
시험 받는 거.
시험을 받아요?
있잖아. 처음 맞는 거.
그걸 여기서 한다고요?
해. 클리닝 지금 안 닦고 있잖아, 잘 보이게.
깜짝이야.
한 장 찍어줘?
어? 아니, 아니, 괜찮.
왜?
찍을 게 없는데 딱히?
야, 시연 왜 안 돼?
아,
시연이 안 돼. 아니, 너 마라탕 괜찮아?
네.
너 마라탕 맛있어, 진짜로. 너 또 맵부심 또 지리잖아.
알죠. 카메라맨은 이렇게 해줘야 돼요.
뭐 어떻게? 아, 끄덕끄덕?
아, 괜찮아?
<laughs> 아, 웃겨.
우리가 가는 곳은 별마당.
아우, 씨. 정방형 아니면 16대 9?
정.
정?
아니, 상반신만 나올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저쪽으로 너무, 이쪽으로 가. 아니, 손 가만히 있어. 됐어. 오빠도 찍어줄까?
너 찍어줄게.
그래, 나 찍어줘. 형씨 이거 봐봐라. 여기 별마당 도서관이랑. 됐어. 고!
서봐.
왔는데 찍어야지.
그럼. 잘 나오는데?
어.
살짝 살짝 왼쪽으로. 아니지, 나한테 왼쪽이니까. 자, 노숙자 한 명. 오네 빨리 와. 얘는 뭐 혼자 똥 싼다고 난리야. 씨. 뭐 혼자 똥 싸냐 너는? 이렇게 똥을 오래 싸.
안 샀어.
뭘 안 싸? 지금 우리 기다린 게 10분인데.
손 씻었어. 오빠 손 안 씻었잖아.
씨.
뭔 소리야.
시원해 보이네 엉덩이가.
손 안 씻었잖아, 오빠들.
아, 이 향.
뭔 소리야.
너 어제 취두부 먹었구나.
오,
어쩔.
여기도 마라탕 거예요?
여기 그게 체인점. 그 안성 있는 거.
형님, 너 마라탕 안 좋아한다면서 개 폭주하는데 갑자기?
와. 쓸어 담는데? <laughs> 오빠 집게를 갖고 가야지.
수프는 좋아하시나 보다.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니 오늘 이게 몇 끼째냐?
네 번째입니다.
네 끼.
반민내기.
그럼 계란 좀 가져가세요.
너 줘. 마라탕에 스모크햄 넣어보십시오. 진짜 진맛입니다 이것도. 소고기. 어때 형님 뭘만?
네, 맛있어요.
맛있지?
이 맞아. 해장이 엄청 좋아. 해장하기.
그러니까 이게 맛있는 데서 먹어봐야지. 향신료도 그렇게 강하지도 않는데.
안성에서 처음 먹을 땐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니 여자애들이랑 먹으면 빡치는 게 뭔지 알아?
안 작아?
너무 작게 잘라.
알았어, 그작게.
정해진 이걸 우리 5번씩 자르고 있어 한 조각을.
그건 인정. 아, 매워.
잘 먹었어, 은혜야.
알았어.
대단한데.
1등 하면?
너 두 개 했어? 한 1,000원짜리도 하나 해줄 수 있나?
아니?
아, 1,000원짜리도 있어?
아, 한 줄.
한 줄. 형이 선물.
<laughs> 이거 1등 되면 어떡하려고. 잘 가.
바이바이.
안녕.
감스다. 나 혼자인데 집까지 혼자 가?
어.
매정하네.
바이.
진짜 가네.
여기까지 왔잖아.
저기요. 저 환자인데.
오케이, 축하해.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알겠어? 너 밤에 내가 죽여.